여기는 제가 육 개월 만에 돌아온 부산 자취방입니다. 이제 제가 원래 장발인데 교환학생 생활을 하면서는 머리를 안 자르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부산에 온 김에 머리가 많이 풀리기도 했고 파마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파마를 할 건데 조금 머리가 많이 긴 상황에서는 머리를 묶고 다니는 게 편해가지고 한번 히피펌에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맡겨드릴게요.
아, 네.
그럼 어떡하셔,
파마 좀 그냥
계속 진짜 많이 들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약간 히피펌 하고 싶은데 머리를 묶고 다닐 생각이어가지고.
응. 어, 히피로.
예. 예.
원래 했던 것보다 더 세게. 두피는 좀 안 좋긴 하시다.
안 좋아요? 아니, 안 그래도 머리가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음.
이게 근데 머리가 길어서 많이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 제가 예, 그냥 히피펌 해주세요.
음. 완전 꼬불꼬불하게. 뿌리에서부터.
예.
완전 꼬불꼬불하게.
네, 저는 뭐 컬 뭐 많이 돼도
이렇게 길러본 적 처음이시죠?
지금 네, 제일 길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육 개월 동안 안 자르다 보니까.
조금 상한 거만 조금만 자르고.
네네.
아, 진짜 많이 줄었다.
감사합니다.
두피만 조금만 더 좋았다면은, 음, 거긴 또 물이 안 좋아서 또 두피가 안 좋았을 수도 있겠다.
두피요? 네, 뭐 몇 명은 물이 안 맞아가지고 피부도 뒤집어지고 하더라고요.
음, 한 피부는 괜찮으신데.
네, 저는 상관없었어요. 저는 상관없었는데.
어. 히피펌 오늘 하면은 육만 원인데, 오늘, 어, 오늘 오랜만에 하시니까 오만 원에 해드릴게요.
육만 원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히피펌은 좀 하면 무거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롯데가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가시거든요.
아, 이 하는 게.
네. 어. 그래서 좀 많이 놀랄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빼고 나서도 놀랄 수 있고.
<laughs>
근데 머리가 좀 빨리 풀리는 머리긴 해.
어차피 외모는 포기하고 산 지 오래라 가지고.
아니, 근데 살 빠져서 진짜 약간 샤프해졌어, 엄청.
에?
살, 살이 빠져가지고 엄청 샤프해지고.
네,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응.
육십구 찍었다가 그나마.
왜냐면 초크 끝나고 솔직히 요번에 손흥민, 이강인, 조규성
네. 네, 조규성이 제일 많이 뜨고.
어, 잡지 샀잖아요.
잡지요?
어, 잡지.
아, 이거.
바로 샀잖아요, 저.
아, 아,
지난 거긴 한데 조규성한테 빠져가지고.
조규성은 안 빠질 수가 없죠, 사실. 안 그래도 그때 그 저 교환학생 애들하고 같이 월드컵 봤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여자애들이 다 그 딱 조규성 그 교체 타임 그때 다 그냥 와 누구야 누구야 다 그러더라고요.
응. 저도 안 보다가 조규성 등장 씬부터 봤어요.
네. <laughs> 오, 약간 그 레게인데?
내일은 감지 마시고. 물로만 감거나 아니면은
근데 안 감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확실히 머리 기르니까 잘 안 감게 되더라고요.
어 이틀에 한 번 감게 되고.
이틀에 감으면 진짜 잘 감는 것 같아요. 거의 삼 일? <laughs>
귀찮으니까.
네. 오, 약간 지금 살짝씩 보이는 컬이 좀 마음에 드는데요.
복슬복슬.
네. 어, 갑자기 왜 저희 집으로 화면이 전환이 됐냐면 제가 모르고 실수로 고프로에서 맥북을 옮기다가 영상 찍어놓은 거 몇 개를 모르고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히피펌이 어떻게 됐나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머리를 한 지는 그래도 한 달 가까이 됐고 방금 감고 나와서 컬이 엄청 지금 세게 잘 잡혀 있어요. 지금 완전 생짜 머리 안 말린 상태고 머리를 다 말리지는 않고 약간 물기가 있는 상태로 하면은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 약간 뽕도 되고 컬이 세다 보니까 고정이 좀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그냥 쿠팡에서 제일 싼 컬크림 그냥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 정도 그냥 발라가지고 그냥 문댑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컬 많이 오래 갈 수 있게. 그리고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면은 뽕이 좀 많이 산대요. 두피 마사지 하듯이. 완전 그러면 이제 뽀글뽀글 제가 바르던 히피펌이 됩니다. 원장 선생님이 파마를 이거 다 하고 나서는 너무 뽀글뽀글하니까 오히려 되려 당황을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지금 머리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뭔가 저의 자유분방함을 나타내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머리를 기른 게 한 사 년 전에 진짜 전역하고 그 히-, 진짜 히스레저 조커 머리처럼 장발을 하고 싶어서 기른 건데 이게 더 뽀글뽀글하니까 더 조커스럽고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뭔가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나타낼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묶기도 편하고, 그리고 안 묶더라도 고정이 잘 되니까 그냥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남자 장발 히피펌 리뷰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Vamos!